감사합니다. 네. 아, 네. 둘, 셋. 심장을 흔들어 에이시드. 안녕하세요, 에이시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곡으로 저희가 좀 신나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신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반응이 굉장히 좋네요. 네, 지금처럼 저희 남은 공연도 반응 많이 많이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많이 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 저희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 멤버 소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에이시드 리더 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시드에서 섹시함을 맡고 있는 솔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에이시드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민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시드 막내 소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그러면 저희가 이제 다음 곡으로 저희 에이시드의 첫 싱글 앨범이죠. 흔들어라는 곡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거예요. 네, 지금처럼 호응 많이 해주시고요. 네. 아, 어, 왜 이렇게 조용하죠? <laughs> 네, 네, 호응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 두 번째 곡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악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에이시드의 두 번째 무대까지 봤습니다.
아, 네.
에이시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좀 앞쪽으로 좀 모실게요.
반갑습니다.
네. 또 에이시드의 어, 무대를 또 그 기다리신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또 간단하게 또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바람이 더 세졌네요. 네. 네.
에이시드 막 힘드시죠? 뒤에 한번 보세요, 뒤에. 네, 심호흡.
네.
어, 어, 이렇게 다시, 그렇죠.
<laughs>
호흡을 정리한 상태에서.
네.
우리 영주 씨가 에이시드 정말 보고 싶다고, 원래 저 친구가 저 혼자 진행을 하는데 오늘 갑자기 왔더라고요.
네. 네.
아, 정말요?
원래 계획이 없었던 건데 제가 온 겁니다.
네.
아, 정말요?
네. 유튜브 하드 캐리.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맨날 찾아봐요, 제가. 에이시드, 밤마다 제가 에이시드.
<laughs>
네. 어제는 무슨 공연을 했는지, 어디서 하셨는지, 네.
네. 다 찾아보고 있고, 뉴스타티비에서도 많이 또 찾아보고 있고, 또.
그럼요, 뉴스타티비 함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그 영두 씨가 에이시드에게 좀 궁금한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전에 오늘 흔들어라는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제가, 네. 네. 제가 사실 그 에이시드 또 개인적으로 유튜브 많이 보면서 느낀 게, 어, 섹시한 컨셉의 또 공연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멤버 중에 이 멤버는 정말 섹시하다.
네.
네. 그런 멤버 한 분 혹시 계실까요?
본인들이 인정하는 가장 섹시한 멤버 누굽니까?
네. 근데 이분 저 얼굴 보면서 굉장히 빵 터지셨는데요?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네.
<laughs> 개그맨 같이 생겨가지고. 네.
네.
자, 혹시 에이시드 멤버 중에 본인들이 인정하는 하나 둘 셋 하면 찍어주시면 되거나 그 이름을 불러주시면 됩니다.
개그맨. 네. 아, 네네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소리!
어우, 솔이 씨.
아,
저는 소리 씨의
아니, 왜 안 찍어?
소리!
소 의상까지 보니까 저는요, 한국의 비욘세.
그러니까 제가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한국의 비욘세가 온 줄 알았어요.
아까 그 Uptown Funk 하는데 네 분이서 왜 미국에서 슈퍼볼에서 비욘세랑 브루노 마스랑 한 거 아시죠?
네. 어, 그렇죠.
그 무대 보는 줄 알았잖아요.
야, 대단한 무대.
네.
우리 또 에이시드의 무대였습니다.
네.
저는 이제 흔들어라는 곡을 딱 들으면서
아, 지금 잠깐, 섹시한 멤버 나왔는데 끝난 건가요?
끝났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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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없어요?
아, 그럼 섹시한 포즈 한번 갈까요?
네.
섹시한 포즈. 이게, 이게 이제 표정이 중요하거든요.
네네, 한번. 네.
저희 신발은요, 이제 그 한 명만 좀 밀어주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섹시한 배우 소리 씨의 섹시한 포즈 한번.
네. 소희, 여기에서 한번 보여주시고, 이쪽 한번 딱 보여주시고.
네. 네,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쇼케이스 느낌으로 해가지고 여기 열두 시부터 이게 아홉 시까지 돌 거예요.
잘했죠? <laughs> 네.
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되고 옆에서 서포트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네, 좋습니다. 우리 에이시드의 섹시한 멤버 우리 소리 씨의 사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두 시. 하나, 둘, 셋.
아, 이효리, 이효리, 이효리.
좋습니다. 자, 다음 열 시, 열, 아니, 열한 시, 열한 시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어.
자, 이제 아홉 시, 포즈 바꿔서 아홉 시 갑니다.
네, 이게, 그럼 한 오 초 정도 하고 계셔야 돼요. 네.
자, 아홉 시, 어, 이,
어.
와, 섹시하다!
일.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시, 세 시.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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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소장, 세소장.
세 시, 저요, 저요, 저, 저. 하나, 둘, 셋.
네, 네, 세소장.
아우, 감사합니다.
저 보내주세요.
네. 네, 보내드릴게요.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에이시드. 혹시 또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에 또 섹시한 걸그룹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은 이제 섹시한 컨셉으로.
네. 일단, 야, 제가 오늘 놀란 게 뭐냐면, 우리 벽진님은 정말 대본대로 안 하시네요.
네. 아, 그래요? 그 제가 썼는데 뭐라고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근데 대한민국에 정말 섹시한 걸그룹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사실
네.
네.
지금 활동하고 있는 신인들도 섹시한 컨셉으로 활동하고 있는 팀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그 팀들 중에서 우리 에이시드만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돌직구 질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매력.
어, 우선 저희는 섹시뿐만 아니라 좀 파워풀도 겸비한 팀이
어.
파워풀.
네.
아닌가, 네, 생각됩니다.
오. 어?
섹시하면서 무대 다 두드려 부시는 그런 느낌으로.
네네.
예, 어, 근데 진짜로 흔들어라는 노래를 딱 들었을 때 거기 이제 브라스 느낌이 딱 나오더라고요.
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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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따.
어.
그 뒤에 깔려있는 음악 중에서 때려 부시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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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오늘, 오늘, 오늘 굉장히 아는 척 하시네요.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일부러 이벤트 뱉으려고 열심히 들었는데 굉장히 저를 무시하시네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에이시드의 다음 무대를 띄워드리기 전에 혹시 에이시드만의 매력을 좀 보여줄 수 있는 뭐 개인기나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것들 혹시 있나요?
네. 이게 만약에 지금 보여주시잖아요. 그러면 오늘 이 지금 뭐 딱 가시, 밤 열 시 되자마자 유튜브 또 폭발합니다.
아,
네.
퇴근하자마자 폭발해요, 막.
와우. 네.
조회수 올라가는 소리가 지금 막 들리고 있어요, 지금 막.
그 조회수 중에 하나가 또 저예요. 네.
네, 어, 우선 이번에도 저희 멤버 한 명만 밀겠습니다. 우리
좋아.
어.
대구에서 온 미니,
미니 씨, 아우, 대구에서 비주얼을 담당한다고, 그죠? 네. 그 본, 멤버들이 투표한 거예요, 본인이.
네? 아니, 본인은 아니고요.
음.
네.
네. 네, 제가 이상하게 됐네요. <laughs> 저, 나만 병신됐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끼를 좀 보여주실 건가요? 뭐 상관없어요. 섹시하고, 뭐, 큐티하고, 아니면 뭐, 뇌쇄적이고, 막 도발적이고 상관없습니다.
대구에서 왔으니까. 대구에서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 하나 해도 될까요?
네.
오, 오, 제일 듣고 싶어하는 말.
자, 그래서 옆에 리액션 쳐줄 준비해야 돼요. 옆에 리액션 중요해요.
저도, 제가 저도 영상 준비할래요.
네, 가겠습니다.
오빠야!
아, 좋다. 한 번 더, 요거 다시. 요거 다시.
와!
우리, 우리 디링크 형님 거, 요거 한번, 카메라 요거 한번 보고, 요거 한번 보고 다시 한번 갑니다.
네, 이쪽으로 가까이 좀 당기셔서.
자, 웬만하면 조명 잘 안 켜주시거든요. 어, 조명 지금 켜주셨어요, 지금. 좋아요. 저 조명 보시고 갑니다.
오빠야!
아우, 좋다. 자, 우리 파킬 형님 것도 한번, 자, 우리 조명 한번 더 켜주세요. 더 켜주시고, 요거, 요걸, 요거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파킬 형님 거.
오빠야!
아, 좋습니다. 네. 우리 파킬 형님 오늘 조회수 몇 개 정도 찍을 것 같으세요? 아, 좋습니다. 약간, 어, 우리 저분께서 이제 그 구독자 수가 한, 아, 십오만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정말이에요.
야, 그 영상 중에 형님 영상 몇 개 있어요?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어디? 좋아요 계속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계속 눌러주셔야 돼요.
좋아요. 네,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엄지척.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엠씨 펑키랑 비슷한 모자를 써서, 네.
네. 아, 달라요.
네, 알겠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에이시드의 다음 무대를 띄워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또 어떤 무대 준비하셨죠?
네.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만한 걸그룹 노래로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어,
네.
네, 아시는 노래 나오면 네네, 그럼요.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또 이제 에이시드의 다음 곡 띄워드리면서 우리 엠씨 펑키와 저는 좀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칠십오 회 추운 날씨에도 선선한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직캠 유튜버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진행의 경기방송 장벽진,
엠씨 펑키 고영도였습니다.
차렷 인사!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이, 네, 주세요.
어, 네. 아, 그래요.
네, 예 주세요.
아, 거기 가져가라고?
아, 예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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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수집하거든요, 얘가.
마이크 필요 없으시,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끝났,
자, 어, 이, 자, 요 구도를 보니까, 요게 디엑스 아닌데, 걸스데이 아닌데, 이게.
네, 네. 내려가죠. 끝나고 모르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에이, 어, 뭐, 뭐야, 야, 야. 아, 잠, 잠깐, 잠깐, 아, 잠깐만요. 우리, 우리 리더, 잠시만. 아, 지금, 아, 급하게 지금, 잠깐만, 지금 저희가 회의를 좀 해주세요. 아, 지금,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외쳐주세요. 영두야, 다시 해라. 다시 시작. 그렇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아시잖아요. 신발은 우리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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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영두야 수고했어. 주차권 받아라.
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조금 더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즐길 준비 됐어요? 네! 네, 음악 주세요.
예. 지금까지 에이씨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에이시드 역시 섹시함으로 무대 다 때려 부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셨습니다. 오늘 또 유튜브 찾아볼 거예요, 저.
네. 아, 여기 인테리어 들어 다시 들어가.